흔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은 보통 수술이나 약물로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재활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맞는 재활 치료를 해야만 새로운 삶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기획 하창훈 기자입니다.
올해 78살인 박경일 씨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에 이상이 왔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서히 걷기가 힘들어졌고 어느 순간엔 다리를 굽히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산에도 많이 다녔고 또 뭐 건강하게 즐겁게 지내는데 막상 아프고 나니까 뭐 살아가는데 아주 뭐 그 희망이랄까 그런 자신감이 없어졌어요.
박 씨의 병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이 손상되면서 관절에 염증을 유발하고 통증까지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병으로 알려져 있는데 요즘 노인들에겐 대수롭지 않은 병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손상된 연골과 관절을 수술을 통해 인공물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재활인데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재활을 해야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재활만 잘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회복 속도를 5배가량 앞당길 수 있고 특히 제대로 된 재활을 해야만 몸의 균형이 깨지는 현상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 대상 근력이 이제 수술하고 나면 또 한 달 정도 지나면 거의 반으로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도 근력을 조기에 이제 좀 근력 운동 강화 훈련이라든지 보행 훈련을 적극적으로 조기에 해주면은 훨씬 더 일상생활 복귀가 빠르기 때문에 그런 거.
전문의들은 또 성공적인 재활을 위해서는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한 일상생활 습관 조절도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